어, 공부 독립하셔야 돼요 라고 여쭤보면은 자기주도 하라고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자기주도를 잘 하는 아이는 백 퍼센트 공부 독립을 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주도를 하는 과정을 다섯 가지로 설명을 조금 드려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집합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공부법 전문가 주단쌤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빼놓지 말아야 할 또 중요한 이제 역량이 문해력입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성인들도 일상에서 문해력이 부족해서 여러 가지 피해를 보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입니다. 어, 저도 우리 학부모님들에게 이제 메일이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무엇을 안내해 드려야 하는 상황들이 있는데, 그럴 때 꼼꼼히 잘 읽어보셨으면 하지 않으실 그런 질문들도 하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문해력이 떨어져서의 원인이 있을 수도 있지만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아서, 꼼꼼히 읽지 않아서 이런 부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문해력도 그런 방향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아이들의 문해력은 성인의 문해력과는 조금 다릅니다. 아이들도 분명히 이렇게 아까 말한 집중력의 한 연장선상으로 어떤 문장들을 읽을 때 어, 집중해서 읽기, 읽지 않기 때문에 어, 그냥 지나쳐 버리는 경우들도 있고요. 성인들은 그래도 조금 들어본 그런 단어들이 많다라고 하면 아이들은 이제 어리기 때문에 아이들이 접할 수 있는 어휘 수준이 성인의 그것과는 좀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도저히 본 적이 없는 어휘인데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이제 문해력이 좀 부족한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아이들이 교과서에서 만나는 어휘들은 이제 한자어로 만들어진 경우들이 많은데, 이제 부모님 세대와는 다르게 아이들은 따로 공부하지 않으면 한자를 공부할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 특히나 중고등학교 때 한자 과목이 있어도 이제 시험이 직접적으로 쓰게 한다거나 이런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아이들이 한자를 이제 아는 것들은 조금 이제 따로 공부를 시켜야 하는 영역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어, 새로 배우는 교과서에 등장하는, 특히 사회과학 같은 그런 교과서에 등장하는 어휘가 무슨 뜻인지 잘 몰라서 앞에서 선생님이 설명하시는데 그 내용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 아이들이 여러 가지 공부들을 많이 하죠. 책도 읽고 책을 읽으며, 책을 읽음으로 인해서 이제 역량도 넓히고 견문도 넓히고, 그리고 또 학원도 다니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외부적인 공부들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공부는 사실 학교에서 배우는 수업이잖아요. 근데 이 수업부터 제대로 못 받아들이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문해력이라고 이제 지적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어휘가 교과서 속에 등장하고 선생님이 설명 속에 등장할 때 아이들이 그것들을 이해하지 못해서 그냥 그런 건가 보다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고, 이제 이해하지 못해서 이제 문제도 해결할 수 없는 이런 상황들을 많이 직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공부 독립을 위해서 저희가 앞에 말씀드린 이제 공부 마음, 그리고 집중력, 기억력 또 중요하지만 이 문해력 또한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된다는 부분들을 우리가 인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문해력 없이는 사실 어떤 공부도 잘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이들 수학 과목을 가르치는데요. 어, 수학에서도 이 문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문해력은 뭐 국어나 영어나 뭐 사회 정도만 중요하지 어, 수학, 과학이 문해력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거든요. 하지만 수학에서도 문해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학부모님들이, 특히 초등학부모님들이 저한테 질문하시는 어떤 영역 중에서 아이들이 문장제 문제, 서술형 문제를 잘 해결하지 못하는데 이걸 어떻게 좀 도와줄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서술형 문제는요, 쓰기의 영역이고요. 문장제 문제는 읽기의 영역입니다. 아이들이 일단 길게 쓰여진 수학 문제를 잘 읽고 이것들을 잘 해결해서 이제 본인의 스타일로, 본인의 방식으로 써내려, 써내려가는 과정이 바로 서술형 문제의 해답을 쓰는 과정인데요. 우리 아이들이 수학 문해력이 부족하면 읽지도 못하고 쓰지도 못하는 어, 이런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수학 문해력은 사실 어, 다른 과목의 문해력과는 조금 성격이 다를 수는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긴 문장으로 이루어진 문장제 문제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그 문제 속에 들어있는 이제 문장 하나하나에 담긴 것들을 잘 해석하지 못하는 경우인데, 이거는 수학적인 이해가 조금 부족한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수학 문제에는 수학 어휘, 수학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아이들의 머릿속에 들어가 있지 않은 경우에는 이것들을 조합해서 식을 써내고 풀이를 해내는 과정이 어려울 수 있죠. 그런데 이거 외에도 그런 것들은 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를, 긴 문제를 해석하지 못하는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국어 문해력을 포함한 이제 글을 읽는 문해력 자체가 부족한 경우들이에요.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착각하시는 게 아이들이 책을 많이 읽으면 문장제 문제도 잘 풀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는 이 아이는 후자, 후자에서 말씀드린 일반적인 문해력은 갖추고 있지만 수학적인 용어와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잘 못 푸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반대로 수학 용어나 수학 실력들은 좀 갖추고 있는데 이런 긴 문제를 만나기만 하면 무조건 이제 거부한다 라는 아이들은 일단 국어나 영어를 포함해서 긴 문장을 읽는 것 자체가 연습이 좀 덜 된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아이들은 어렵지 않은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문장이 길어지면 어려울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고요. 그리고 일단 읽기를 너무 싫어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실 수학 문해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수학에 대한 깊이도 생겨야 하고 그리고 긴 문장에 대한 거부감도 줄여야 하기 때문에 두 가지의 이제 역량들을 다 갖춰야 이제 문장제 문제를 잘 읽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쓰기 영역은요, 이것도 우리가 문해력의 범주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문해력을 말 그대로 읽고 이해하는 능력까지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쓰기까지가 문해력의 완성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문장제 문제를 서술형 문제로 작성하는 그 과정까지도 문해력의 범주라고 보셔야 하고요. 수학에서 특히 쓰기를 잘하는 아이라는 거는 문맥에 맞춰서 흐름에 맞춰서 자신의 생각들을 잘 표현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일반적으로 일기를 포함한 글쓰기 과정에서도 자신의 생각이 어느 정도 담겨 있는지, 그리고 어, 그것들이 남들에게도 이해를 시킬 수 있는 어떤 이제 문장 구조와 어휘를 사용해서 썼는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셔야 하는 것처럼 수학에서도 아이가 쓴 답안지를 보고 아, 이런 저런 흐름에 맞춰서 이렇게 답을 적어냈구나를 이제 보고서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야 잘 쓴 답안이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문해력, 음, 문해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 신경 쓰셔야 하고요. 어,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거, 수학이나 과학도 국어, 영어, 사회 못지않게 문해력이 중요하다. 이런 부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화제의 드라마 우영우에서 그런 명대사가 있었죠. 당신은 스스로 밥상을 차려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이거를 이렇게 좀 여쭤보고 싶어요. 당신의 아이는 스스로 공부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이 대답에 대한 답을 고등학생이 되면은 그럼요 라고 대답하셔야 되는 거고요. 저는 초등학교 고학년의 학부모님들도 네 라고 대답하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공부 독립을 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공부할 마음을 가지고 본인의 역량들을 잘 갖춰야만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마지막 과정이 바로 자기 주도력을 갖추는 것입니다. 우리 학부모님들이 어, 공부 독립하셔야 돼요 라고 여쭤보면은 그거요? 자기 주도력이요? 자기 주도하라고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어떻게 보면 자기 주도와 공부 독립이 동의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저희는 그 범주를 조금 달리 봤습니다. 공부 독립은 이제 자기 주도력을 포함한 큰 과정이라고 봤는데요. 자기 주도를 잘 하는 아이는 백 퍼센트 공부 독립을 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주도를 할 수 있는 나이도 공부 독립을 시도해야 되는 마지노선인 초등학교 오 학년이라고 강조를 드립니다. 그런데 자기 주도 학습을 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들, 과정들을 조금 갖추고 있어야 아이들이 진정한 자기 주도를 할 수 있는데요. 자기 주도를 하는 과정을 다섯 가지로 설명을 조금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일단 아이들이 자신의 지금 수준이 어떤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거를 이제 많이들 들으신 용어로 설명하면 메타인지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학부모님들도 아이들의 지금 수준, 아이들의 역량 이런 것들을 파악하시는 것들이 중요하지만 아이들 스스로도 내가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아는 것은 무엇인지 모르는 것은 무엇인지를 아는 아이가 자기 주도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기 주도라는 건 뭘까요? 말 그대로 본인이 주도성을 가지고 공부를 기획하고 그리고 또 실행하고 그리고 보충해 가면서 이제 공부의 결과물을 완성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본인이 무엇을 잘하는지 무엇이 부족한지를 잘 모른다면 애초에 계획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주도 학습의 가장 기본은 어, 자신의 역량을 파악하는 것, 그리고 인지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뭔가 객관적인 판단이 된 다음에는 목표를 세워야 하죠. 이제 목표를 조금 거창하게 세우시는 분들도 있고 너무 디테일하게 세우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목표는 누구나에게 이제 동기부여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아이들의 공부, 동-, 공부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데 있어서도 이 목표 설정이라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서서 설명드렸던 방식에서도 우리가 목표라는 것들을 조금 끄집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의 집중력을 위해서 우리가 공부 계획을 세울 때 시간과 분량 그리고 아이의 역량에 맞춰서 계획을 세워주시면 집중력이 폭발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서도 목표가 어느 시간 동안에 몇 개의 단어를 완벽하게 외우는 것이라고 짰잖아요. 이런 것처럼 우리가 사실 어, 공부 독립을 이루기 위해서 갖춰야 하는 여러 가지 역량들은 여러 개가 별개가 아니라 독립적인 것이 아니라 사실 모두 다 얽혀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공부 계획을 세우는 거는 자기 주도를 완성시키기 위한 과정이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집중력을 향상하기 위한 훈련 과정이라고 보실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목표는 가능하면 구체적으로 세워주는 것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또 목표를 세울 때 우리가 또 많이 질문하시는 부분이 어, 아이들 플래너 같은 것들을 조금 쓰게 만들어야지 공부를 잘할 수 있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사실 어, 공부 잘하는 학생들에게 너의 공부 비결이 무엇이었니? 라고 물어보면 어, 이제 팔 할 정도는 저는 다이어리 플래너가 저를 공부 잘하게 만든 주 요인이라고 생각해요 라고 대답합니다. 가능하면 좀 구체적으로 공부 계획을 세우세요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면요, 학부모님들이 너무 어릴 때부터 아이들한테 구체적이고 디테일한 계획 세우는 거를 이제 지도하려고 노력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물론 좋지만 여기서 부작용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어서 그거의 사례를 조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저는 어, 자타공인 이제 계획을 잘 세우는 계획 덕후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계획을 가능하면 디테일하게 세우고 이런 것들 매일매일 체크하면서 사는 걸 어, 제 그 삶의 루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굉장히 어릴 때부터 학창 시절부터 연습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제 삶의 루틴이 된 건데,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저처럼 이런 계획을 짜는 것들이 잘 맞는 아이들도 있는 반면에 전혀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학부모님들은 계획, 플래너, 시간에 맞춰서 움직이는 거, 이런 것들이 공부 잘하는 비결이야 라는 어떤 이제 약간의 착각 때문에 아이들을 잡으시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고요. 어떤 아이들은요, 이런 계획 말고 그냥 단순한 to-do list만 작성해도 잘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너무 과도하게 공부 계획을 짜라고 훈련시키시는 게 아이한테 더 부담이 될 수 있고 오히려 거부감을 불러일으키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래서 공부 계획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어, 그게 어느 정도 깊이로 해야 되는지는 아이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들을 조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공부 계획을 세우는 목적만 우리가 잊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이후에 이제 실행을 잘 하기 위한 설계도이자 우리 아이의 집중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어떤 방법, 훈련이다. 이렇게만 생각을 해주시면 그 방식이 어떤 방식이든 간에 어, 어느 정도 깊이를 가지고 있느냐, 있는지 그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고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실행 과정인데요. 실행에는 이제 공부법이 많이 적용이 됩니다. 사실 아이들이 백 명이 있으면 백 가지 공부법이 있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 공부법은 개인만의 특화된 노하우 영역입니다. 그래서 사실 공부를 잘하고 싶은 중고등학생들이 공부법 책들을 많이 찾아봐요, 사실. 그래서 공부법 책들의 주 타겟은 중고등학생들인데, 근데 그 책들을 가만히 보면은 공부법이 정말 많이 나열되어 있는데 하나하나 보면 다 좋은 말이지만 어, 우리 아이한테는 맞지 않는 방법들이 쓰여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법들을 가능하면 많이 경험해보고 내가 어떤 공부법이 맞는지를 찾는 과정이 중학교 때까지 이루어져야 한다고 많이 강조를 드리고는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아이들이 갖춰야 할 어, 기본적인 공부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법 세 가지를 제가 책에서는 소개를 했는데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는 목차 공부법, 두 번째는 노트 공부법, 세 번째는 회독 공부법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 목차 공부법이란 말 그대로 목차를 가지고 공부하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아이들한테 모두 다 심어주어야 할 가장 기본적인 공부법이라고 강조드리고 싶은데요. 이거는 메타인지랑도 관련이 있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이 공부해야 할 때 가장 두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내가 파편적으로 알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것들이 정리가 되지 않아서 머릿속이 뒤죽박죽되고, 그리고 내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훨씬 더 많다라고 생각할 때 굉장히 막막함을 느끼고 두려움을 느끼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큰 틀에서 내가 배워야 될 것들은 덩어리가 이거가 이거, 이거, 이거가 있고 내가 그 안을 하나씩 채워나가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조금은 안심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메타인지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인지를 되게 높은 차원에서 바라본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판단하는 과정 중에도 이 목차 공부법이 굉장히 이제 유용하게 사용이 됩니다. 일단 방법을 설명드리면 이래요. 아이들의 교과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교과서 목차를 큰 틀에서 작성을 해보고 세부 목차들을 기억해서 한번 써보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그 과정을 못 쓴다면 책을 봐가면서 오픈북처럼 채워나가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내가 기억해서 쓸 수 있는 것과 쓸 수 없는 부분이 그 순간 결정되게 되거든요. 내가 안 보고 쓸 수 있었던 부분, 안 보면 쓰지 못했던 부분, 이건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일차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메타인지를 늘려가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큰 틀에서 이해하는 공부는 공부의 막연함을 조금 줄여준다는 측면에서 누구나 다 갖춰야 될 어, 그런 역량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목차를 가지고 공부하는 것들 한 번씩 훈련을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노트 공부법인데요. 우리 아이들이 노트 필기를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아이들에 따라서 쓰는 걸 너무너무 싫어하는 아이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이 노트 필기도 아까 계획 짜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깊이까지 자세하게 이런 것들이 기준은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아이들이 공부를 했다면 바깥으로 뭔가를 인출해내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제가 책에서 여러 번 아웃풋, 인풋이라는 표현들을 썼는데요. 인풋은 아이들이 무슨 공부를 할 때 받아들이는 과정을 얘기합니다. 쉽게 말해서 수업을 듣고 그리고 책을 읽고 이런 것들을 인풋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아웃풋은 본인이 아는 것들을 바깥으로 끄집어내는 것들을 얘기해요. 쉽게 말해서 발표를 하거나 혹은 내가 아는 것들을 써보거나 이런 과정을 아웃풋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아웃풋이 많으면 많을수록 공부에서는 큰 도움을 받습니다. 일차적으로 집중력에서도 도움이 돼요. 내가 아웃풋을 하다 보면 인풋에서 집중하지 못했기, 못했기 때문에 아웃풋을 쓸 수 없었다는 걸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아웃풋 활동이 많아지면 인풋에 자연스럽게 집중하게 되는 연습, 집중하게 될 필요성을 느끼게 되고요. 그리고 또 기억을 해낼 때도 아웃풋이 많으면 많을수록 아, 내가 쓰다 보니까 그게 기억이 잘 안 나네? 이 부분을 더 공부를 해야겠어. 이런 식으로 판단하게 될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그리고 문해력에서도 당연히 아웃풋이 많아야 내가 읽고 이해한 내용들을 어떻게 바깥으로 표출해낼 수 있는지를 결과적으로 볼 수 있겠죠. 문해력은 읽고 이해하고, 읽고 듣고 이해하고 써내는 과정까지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결과적으로 모든 공부의 이제 결과물을 아웃풋으로 낼 수 있어야 진짜 자기 것으로 그 지식들을 받아들였다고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아웃풋 과정을 만들어내는 거를 저는 노트 필기라고 이제 표현을 한 것인데, 아웃풋 과정, 노트 필기는 아이들에 따라서 디테일하게 세부적으로 쓰는 아이들도 있는 반면에 나는 쓰는 게 쉽지 않아서 그냥 말로 하겠다라고 하는 아이들은 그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어쨌든 아웃풋을 많이 내는 것 자체의 목적을 갖고 아이들이 학습 계획을 세우고 어, 진행을 하는 것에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회독 공부법. 이 부분은 복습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우리는 회독이라는 게 여러 번 본다는 얘기 아닌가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맞습니다. 이 회독을 우리가 아는 용어로 좀 치환해 보자면 복습이 되겠죠. 복습이 없는 공부는 어, 당연히 성과도 없습니다. 어, 인간의 기억력은 사실 훈련에 의해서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이지만 그 한 번 보고 외우는 사람은 쉽지 않아요. 이거는 타고나는 영역이죠. 우리가 훈련을 하는 이유는 한 번 보고 외울 수 없기 때문에 훈련을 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 아이들이 한 번 공부를 했다고 하면 그 기억을 이후까지 계속 가져가기 위해서는 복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습을 설명할 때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을 설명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 곡선을 보고서 우리가 이해하셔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일정한 텀을 주고서 복습을 해야 그 기억이 오래 간다라는 부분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처음에 학교 선생님의 수업을 듣고 그리고 나서 이제 쉬는 시간에 공부를 하고 집에 와서 공부를 하고 일주일 후에 복습을 하고 한 달 후에 복습을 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기억력이 쭉 장기 기억으로 이어가게 되는 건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 하셨죠? 수업을 듣고 쉬는 시간에 복습을 한다고요? 집에 와서 복습을 한다고요? 그렇게까지 해야 돼요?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그 정도까지 필요하지 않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습이 정말 막 너무나 집중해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해야 되는 그런 복습의 수준을 말하는 게 아니라요. 학교 선생님이 오늘 수업을 끝내셨다면 쉬는 시간은 굳이 아니어도 집에 돌아와서라도 어, 학, 엄마, 엄마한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아웃풋을 많이 내면 낼수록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학교에서 배웠던 게 뭐였는지 말하는 것부터가 일차적인 복습이자 아웃풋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밤에 오늘 배웠던 내용을 한번 기억을 해보고 그것들을 손으로 써보고 이런 과정 혹은 말로 해보고 기억해보고 이런 과정이 분명히 다 복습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복습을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가볍게 던지는 오늘 학교에서 뭐 배웠니? 라는 질문에서부터 복습이 시작된다는 걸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복습의 텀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당일날 복습하고 주말에 복습하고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아이에 따라서 조금은 다를 수 있겠으나 살짝 잊힐 때쯤 다시 한번 기억을 상기시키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공부 계획을 실행을 하는 과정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바로 마지막, 자기주도 학습의 마지막 피드백 파트입니다. 공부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하고 여기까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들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디테일하게 계획을 세울까? 어떻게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공부법을 전수해 줄까? 이런 거에 집중을 많이 하시는데 정작 이 모든 것들에서 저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피드백 과정을 많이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 아이의 실력을 진단하는 것도 피드백에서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 자, 어떤 시험을 봤어요, 아이가. 그러면 시험을 보고 나서 결과물을 봤을 때 어, 이 부분은 잘 이해하고 기억하고 있었네? 근데 이 부분은 어, 지금도 기억을 못하고 지금도 이해를 잘 못하고 있네? 라는 부분이 발견했다면 우리 아이의 실력이 그 결-, 피드백으로 인해서 딱 판단이 되는 거고요. 그 피드백으로 인해서 다음 공부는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계획 단계로 넘어갈 수도 있겠죠. 그 계획 안에는 분명히 이번에 이런 식으로 공부했는데 성적이 안 나왔어. 그러면 다음번에는 다르게, 다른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성적이 나, 오를 가능성이 있겠구나. 이렇게 공부법을 수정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드백 과정은 우리 아이의 지금 상황을 진단하는 것에서부터 계획을 수정하고 방법을 수정하고 자기주도를 완성할 수 있게끔 하는 가장 중요한 과정이라고 보여지고요. 피드백은 항상 이제 시험을 봐야만 할 수 있는 건 당연히 아닙니다. 평소에 피드백도 일어날 수 있죠. 제가 아웃풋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는데 아웃풋을 내다보면 피드백이 생길 수 있죠. 자, 아이들한테 오늘 뭐 배웠니? 라고 질문을 하셨어요. 학교 다녀와서. 그럼 아이가 뭐라고 뭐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어떤 부분은 대답을 했는데 어떤 부분은 대답을 못했어요. 그럼 이 대답을 못한 부분을 아이가 잘 이해하거나 아니면 기억하고 있지 못하다는 얘기잖아요. 이거를 공부 계획으로 이제 이끌어 가시는 과정이 피드백인 거죠. 이렇게 자기주도의 다섯 단계 또한 공부 독립처럼 모두 다 유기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하나가 가장 중요해요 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다섯 가지 과정이 모두 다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학부모님들이 특히 많이 신경 쓰고 계시지 않은 요 피드백 파트, 요 부분을 신경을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결과적으로 자기주도를 잘하기 위해서는 자기주도의 다섯 가지 과정인 진단, 그리고 목표 세우기, 그리고 어, 계획 세우기, 그 다음 실행, 그리고 피드백, 이 다섯 가지 과정이 유기적으로 잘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이제 초등학교 때 아이들이 하나씩 이제 체험을 해보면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앞서서 아까 첫 질문 드렸죠. 우리 아이는 스스로 공부를 해본 적이 있느냐? 이 대, 이거에 대한 답을 이제 하시, 자신 있게 답을 하시려거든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자기주도 학습을 꼭 시켜주셔야 하고요. 자기주도 학습을 가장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우리 학부모님들은 이 다섯 가지 과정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을 드리면 다섯 가지를 한 번에 아이들한테 훈련을 시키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절대 아이들이 한 번에 엄마의 생각처럼 잘 하지는 못해요. 그리고 자가, 제가 자기주도의 시작과 완성 시기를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중학생까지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이렇게 자기주도 학습 과정을 겪어가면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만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 시행착오에서 어, 내가 잘 맞는 공부법은 무엇인지, 계획은 어떻게 짜는 게 나한테 효과적인지, 피드백은 어떻게 해야지 내가 다음 시험에 조금 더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등등을 아이들이 실패도 해보고 성공도 해보고 하는 여러 가지 경험들을 많이 쌓아가야 하는데, 이 과정을 하나하나씩 시켜주시는 게 정답이라는 거죠. 그래서 초등학생 때, 특히 저학년 때부터 조금씩 훈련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학부모님들이 이 고-, 아이의 공부를 주관을 하시되 아이의 주도권을 조금씩 늘려가시는 걸 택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 공부하는 계획을 부모님이 세워주시는, 세워주셨던 걸 아이가 스스로 세우게끔 조금 주도권을 주시는 것부터 시작을 하세요. 하루에 수학 문제집을 두 장씩 풀게 시키셨다면 아이한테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물어보시는 거죠. 평소에 두 장씩 풀었는데 네 생각에는 하루에 수학 공부를 얼마나 해야 될 것 같아? 몇 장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물어봐 주시는 거예요. 물론 아이에 따라서는 조금 더 하겠다고 칭찬받고 싶어서 그렇게 말하는 아이도 있고, 그냥 솔직하게 한 장만 하고 싶다고 말하는 아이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모두 다 존중해 주세요. 아이가 일차적으로 부모님이 시키는 공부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 하겠다라고 하는 공부의 시작 단계이고, 그것들을 잘 해냈을 때 어, 다음 공부도 하겠다라는 마음이 생겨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부족할 것 같아, 그리고 못 믿겠어, 이런 불안한 마음이 조금 드시더라도 아이가 스스로 공부하겠다라고 하는 그 단계를 조금 기회를 주시고 지켜봐 주시는 과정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그리고 그, 그 다음 단계로 하시기 쉬운 이제 자기 주도권을 주시는 방법 중에 하나는 아이가 공부할 수 있는 도구를 스스로 선택하게 만드시는 겁니다. 도구라고 하면은 쉽게 말할 수 있는 게 문제집 이거든요. 또는 아이들이 집에서 이제, 어, 혼자 공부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인강을 듣게 한다거나 뭐 이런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이럴 때 내가 어떤 문제집을 풀겠어, 내가 어떤 선생님 인강을 듣겠어, 이런 것들도 아이의 주도권으로 조금 넘겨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래서 아이들도 문제집 선호가 분명히 있거든요. 제가 이제 수학 문제집들을 많이 추천을 해드리다 보니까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문제집과 애들이 좋아하는 문제집이 확연히 다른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머님들이 좋아하시는 문제집은 문제가 많은 것들을 좋아하세요. 그죠? 근데 아이들은 문제가 가능하면 별로 없는 문제집들을 좋아하고요. 본인이 좋아하는 캐릭터가 그려진 그런 문제집을 좋아하는 귀여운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초등학, 초등학교 아이들이 보는 문제집 앞에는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이 아이들이 가능하면 조금 더 즐겁게 공부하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하나일 텐데, 그런 기준에 의해서 문제집을 선택할지언정 아이가 스스로 또 무엇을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선택해서 내가 공부하겠다라고 하는 하나의 경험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공부하게끔 하시려거든 아이한테 직접 도구를 선택하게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이가 아무거나 선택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 학부모님들이 여러 가지 선택지들을 조금 주시고요. 그것들 중에 네가 하고 싶은 거를 골라봐 라고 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나씩 본인의 이제 공부 주도권을 가지게 되는 아이는 어느 순간 부모님이 도와주지 않아도, 선생님이 도와주지 않아도 학원도 본인이 필요해서 다닐 수 있게 되고, 인강도 본인이 듣겠다고 해서 듣고, 이런 과정들이 이제 등장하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 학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공부 독립을 조금씩 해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까지 본인의 공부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하고 어, 웃고 울고 하는 여러 가지 과정들을 모두 겪어 나가야 진정한 독립의 첫 발걸음을 뗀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성장한 아이들이 대학생이 돼서도 내가 어떤 꿈을 갖고 어떤 직업을 갖고 어떻게 살아가겠다라는 생각들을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아이가 됩니다. 그래서 공부 독립이 그래서 모든 독립의 가장 첫 발걸음이라고 보여지고요. 아이들이 이제 어, 성인이 되기까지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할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그런데 공부는 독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부모님들이 너무 어릴 때, 어릴 때는 이제 이렇게 살펴봐 주셔야 되는 것들이 너무 당연하지만 그 시기를 어, 너무 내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우리 아이 공부는 내가 꽉 움켜쥐고 할 거야, 이런 욕심, 그런 각오 하시지 말고요. 아이한테 주도권을 넘겨주시면 부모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 아이는 잘 해낼 겁니다. 우리 아이를 믿어주시는 만큼 아이가 스스로 독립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